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알, 앓고 있는 병은 매우 심각하기에 뭔가 특별한 처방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몸을 일곱 번 요단강에 시스라는 처방은 너무나 간단해 보였고 그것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나만은 부하들의 설득에 마음을 열고 자신의 고집을 내려놓은 채 선지자의 지시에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놀랍게도 그의 나병이 깨끗이 나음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나아만처럼 인생에서 매우 심각한 문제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시고자 하시지만 우리의 고집과 교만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방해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의 뜻을 구하고 말씀 앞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통해 일하시며 깨지고 망가진 삶을 회복시키십니다. 아멘. 네, 우리 같이 질문도 읽겠습니다 지금 내 삶에 회복이 필요한 영역은 무엇이며 이를 위해 내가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내 안에 순종을 가로막는 고집이나 교만은 없습니까? 아, 오늘 열왕기하 5장에 보면 나만 네, 장군이 이 나병에, 나병에 걸려서 고침을 받는 어떤 아, 기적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나병에 걸린 그 모습처럼 우리 삶에 아, 우리 우리 영혼을 무너지게 하거나 또 우리 삶을 무너지게 하는 어떤 아, 문제는 없는가, 여러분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나병에 나병은 눈에 보이지만 아, 겉으로 보이는 질병은 그래도 아, 직시하고 고치려고 하는 어떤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있는 영적인 질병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육신의 질병보다 영적인 질병이 우리에게 더 심각한 문제가 될수 있습니다. 예, 오늘 우리 안에 회복되어야 할 어떤 문제가 있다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완전히 회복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아만이 교만한 태도를 버리고 순종했을 때 나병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 모습처럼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순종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게하시의 탐욕에 의해서 결국에는 이제 나병이 걸리는 그런 이제 징계를 받게 되는데. 세상적인 어떤 욕심에 빠질 때 결국 우리의 삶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징계받는 삶이 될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다시 상고하면서 한번더 공동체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한기하 5장 제5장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으며 그가 나만의 아내에게 수종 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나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도이다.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나만이 곧 떠날새 은 십달란트와 금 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이르렀으되 내가 내 신한 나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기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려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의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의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여짜 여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지를 알리이다. 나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문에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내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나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치카 하였도다 다메스강 아바나와 바르바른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냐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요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리까? 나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나만이 받으라고 강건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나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시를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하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내 주인께서 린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린몬의 신당에서 몸을 고피오니 내가 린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너는 평안히 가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laughs> 하고 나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한 달란트와 옷두 벌을 주라 하시도이다 하라건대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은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메고 옷두 벌을 아울러 두 사환에게 지우메 그들이 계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언덕에 이르러서는 계하시가 그 물건을 두 사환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내가게 한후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계하시야 내가 어디서 오느냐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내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었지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나원이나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그러므로 나만의 나병이 내게 들어 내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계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네 나병이 바라요 눈같이 되었더라 아멘 네, 우리 말씀기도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14절 말씀에 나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나만이 엘리사의 말을 따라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씻자 그 즉시 나병이 깨끗이 나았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행되지 않더라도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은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부어 주십니다. 아민. 우리 함께 기도할 제목은요. 나만에게 주셨던 회복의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이해되지 않는 순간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언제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게 하소서 아멘 15절 말씀, 25절 말씀인데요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제 개하시 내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는 고국으로 돌아가던 나아만을 쫓아가 거짓말로 군품을 요구합니다. 엘리사는 돌아온 게하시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지만 그는 끝까지 거짓말을 합니다. 결국 나아만의 나병이 게하시와 그의 자손에게 옮겨집니다. 회개에도 때가 있기에 거짓과 탐욕을 따르는 삶에서 속히 돌이켜야 합니다.